복근 그거 운동해서 만드는 거 맞죠? 아니요. 오늘 여러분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할게요. 운동 안 해도 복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30대 의사인 사이먼 도일이 단 3개월 만에 체지방을 19%에서 10%로 바꿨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믿을 수 있겠나요? 그렇다면 그의 비밀이 뭘까요? 이게 다 식단만 바꿨다고요? 운동 없이도 복근이 생긴다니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? 이 방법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복근이? 식단만? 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겠지만 이건 사실입니다. 이걸 알면 여러분도 3개월 뒤에는 숨겨진 복근을 만나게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그 비법을 따라 해보세요. 비밀은 바로 오버나이트 오트밀과 단백질 관리에 있었어요. 네, 그게 다예요. 믿기지 않죠? 하지만 사실입니다. 이제 여러분도 시작할 차례입니다. 도전. 이 방법을 따라 해보세요. 여러분도 변할 수 있어요. 아직도 복근을 못 만들었다면 이 방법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본문에 첨부된 링크나 프로필을 누르고 연결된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여러분의 변화를 놓치지 마세요.